안녕하세요. 창조영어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천일문 5강입니다. 천일문 5강에는 동사의 시제가 나오는데 시제라는 말도 좀 어렵죠. 그죠? 시제는 시간이란 뜻이고요. 시간이란 얘기고요. 그죠? 때예요, 때. 동작이 언제 벌어졌느냐, 현재 벌어졌느냐, 과거에 벌어졌느냐, 미래에 벌어질 것이냐 하는 문제죠. 그러면 이 문장에서 나타나는 동사의 형태, 현재냐, 과거냐, 미래냐, 그거는 저 혼자 결정되는 게 아니라 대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랑 같이 어울려서 나옵니다. 현재 동사를 썼다면 현재 부사를 쓸 것이고, 과거 동사를 썼다면 과거 부사를 쓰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동사가 미래로 나오면 will 플러스 원형으로 나오면 당연히 tomorrow 같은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랑 쓰겠죠. 그죠? 그런데 그게 안 맞을 때가 있다는 거죠. 안 맞을 때. 예를 들어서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낸다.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할 때까지, 이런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또는 if나 unless나 once 같은 것들, 뭐뭐라면 이란 뜻이 들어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그런 데서는 미래 시제 써야 되는데 현재 시제로 쓴다라는 거죠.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원래는 미래 부사를 미래로 써야 되잖아요. 그죠? 앞에 있는 동사가 미래니까. 그런데 여기서 미래로 안 쓴다는 거예요. 독특한 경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역시 시험에 잘 나온다. 그 다음에 현재 동사를 써놓고 부사는 미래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따 보실 텐데 동사는 현재야. 근데 부사는 미래야. 누구에게 맞춘다? 미래 부사에게 맞춘다. 그러니까 동사가 사실은 미래라는 거죠. 미래. 조금 이따 이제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살펴볼 것들, 현재 시제, 그 다음에 미래 시제, 언제 현재 시제를 꼭 써야 되는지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241번. 그는 간다, 하이킹을. 요거 주격 보어로 보겠습니다. 그는 간다, 하이킹을. 언제? 매 토요일마다. 항상 가는 거잖아요. 매 토요일마다. 그러니까 이런 예문들이 뭐가 있냐면 우리는 일주일에 영어를 3시간씩 공부한다. 매일 그렇게 하는 거고. 서울 가는 첫 차는 5시 41분이다. 매일 그렇게 떠나는 거고. 해는 동쪽에서 뜬다. 그것도 매일 그런 거고. 항상 벌어지는 일. 그런 것들은 대개 물은 100도에서 끓는다. 변하지 않는 것들.
여기 또 있는데 소리는 여행한다. 속도로. 요거 할까요? 소리는 여행한다. 간다. 뭘로? 속도로. 얼마의 속도로? 얼마의 속도로? About나 around가 숫자 앞에 나오면 얘는 약이란 뜻을 갖는 부사야. 약 340m의 속도로 소리는 음향은 간다죠. 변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현재 시제로 쓴다. Per second. 이건 초란 뜻이고요. In air. 공기 속에서 초, 1초, 2초, 초마다 340m의 속도로 소리는 간다. 이렇게 된 거죠. 안 변하잖아요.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것처럼. 그런 것들은 항상 현재 시제로 쓴다. 자, 그 다음에 여기 242번을 보시죠. 주어 동사가 두 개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나왔고 여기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도 주어 동사가 있어요. Will you wait here? 여기서 끊어지는데 당신 여기에서 기다릴 겁니까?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러면 자, 기다린다가 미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도 미래 시제 써야 되거든요. will come이라고 써야 되거든요. 그런데 얘가 뭘 나타내니까 뭐뭐까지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무슨 절? 부사절이라는 거죠. 부사절이 뭔데? 부사절. 부사 역할하는 절. 부사가 뭐 하는 건데? 부사가 동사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미래 시제 will을 안 쓴다라는 거죠. Respect, 존경해라. 네 자신을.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존경할 거야. 너를. 이랬습니다. 저기 있는 사람은 공자. 요거 했습니다. 변하지 않는 거 현재로 쓴다. 새로운 지하철 노선은 열린다. 다음 달에. 자, 보시면 시제는 현재로 나왔어요. 부사는 미래로 나왔어요. 그럼 뭐야 이건? 개통될 것이다. 원래는 뭐다? will open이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자, 다섯 개의 문장을 더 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문장이 절이 두 개예요. 절이 두 개. 물론 접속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접속사에 좀 약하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런데 지금 나오는 접속사들은 시간과 관련되어 있거나 조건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시간 접속사가 뭐라고요? 뭐뭐 할 때, when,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이런 거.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뭐뭐 하기 전에 before, 뭐뭐 한 후에 after 이런 거. 조건은 세 개밖에 없어요. 조건은 if, unless, 그 다음에 once 이렇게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런 부사절, 그것들이 부사절이다. 주절의 시제가 미래다. 주절의 시제가 미래여도 부사절에서는 현재로 쓴다. 더 보시겠습니다. 자, when, 뭐뭐 할 때, 얘가 접속사란 말이에요. 시간을 나타내고 있죠. 당신이 할 때, 뭘 합니까? 흔한 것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흔한 것을, 요거 부사네요. 그죠? 흔하지 않은 방법으로 흔한 것을 할 때.
당신은, 자, 주절이 미래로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도 원래 미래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will 안 쓴다는 거죠. 당신은 갖게 될 거야. 뭘? 관심을. 누구의 관심을? 세상의 관심을, 세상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주절이 이쪽부터 여기까지를 주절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주절이 미래야. 그러면 여기도 미래로 나와야 되는데 무슨 부사절이라? 시간 부사절이라 현재로 쓴다. 자, 이번에는 once입니다. once가 접속사로 쓰면 일단 뭐뭐 하면 이란 뜻입니다. 일단 당신이 바꾸면 뭘 바꿔? 부정적인 생각들을 뭘로 바꿔? 뭘로? 긍정적인 생각들로 당신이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면, 요게 조건이란 말이에요. 요게 조건, 요게 조건. 당신은 시작할 거야. 갖는 것을. 뭘 가져? 가지다가 다시 목적어를 거느리네요. 긍정적인 결과를 갖는 것을 시작할 거야. 주절이 미래. 하지만 조건절에서 뭐? 현재로 쓴다. 또 나옵니다. 시간부사절. 뭐뭐 하자마자, 당신이 시작하자마자 쫓아가는 것을, 뭘 쫓아가? 꿈을 쫓기 시작하자마자, 여기까지 부사절. 모든 것, 얘가 얘를 꾸며주겠죠. 어디 있는 모든 것? 당신의 삶 속에 있는 모든 것 주어. 동사 미래로 나오잖아요. 가질 거야. 의미를. 주절의 시제가 미래로 나오지만 as soon as가 시간부사절이라서 현재 시제 쓴다. 자, 조건부사절 한 번 더 나옵니다. 여러분, 만약에 당신이 다루면, 사람을 제대로 올바로 다루면, 여기까지 조건부사절. 그들은 다룰 거야, 당신을 제대로. 한 번 더 보실까요? 주절이 미래로 나옵니다. 그죠? 주절이 미래로 나옵니다. 하지만 if절에서는 현재를 썼습니다. 이번 주에 미래죠. 이번 주에, 아직 다가오지 않은 이번 주에 I'm going to concentrate. Concentrate. 나는 집중할 거야. 어디에? 학교, 일, 학업. 그럼 되겠네요. 그죠? 학업에 집중할 거야. 자, 어떤 학업입니까? 내가 뭐 할 필요가 있는, 뭐 할 필요가 있는, 따라잡을 필요가 있는, 내가 보충해야 될 필요가 있는 뭐 학업에 나는 집중할 거야. 요거는 이제 be going to가, 요 be going to가 미래의 조동사, 미래 조동사 will의 의미를 갖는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251번, 251번 들어가기 전에 요거 조금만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를 대신한다. 지금 예문 계속해서 잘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완료라는 말, 요거 굉장히 어려워해서 학생들이 지금 살짝 짚고 가겠습니다. 현재 완료라는 개념은요, 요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기간입니다. 현재 또는 과거라는 것은 한 점입니다. 그냥 한 점, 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완료라는 말이 붙으면 그건 기간이 됩니다. 과거라는 시간부터 언제까지? 현재라는 시간까지 뭐가 완료됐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과거에서부터 언제까지? 현재까지 어떤 사건이나 일이 계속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완료라는 말은 기간입니다. 현재 완료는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기간이야? 과거부터 현재까지죠. 과거 완료는 대과거부터 과거까지죠. 미래 완료는 현재부터 미래까지겠죠. 그래서 완료라는 시제는 have나 has 뭐 이렇게 쓰겠죠. 이렇게 쓰면 현재 완료예요. 그죠? has나 have나 has 플러스 pp 이렇게 쓰면 부사도 기간을 뜻하는 부사가 들어가는 겁니다. 얼마 얼마 동안, 어느 순간 이게 아니라 얼마 얼마 동안, 얼마 얼마 이래로 지금까지 이런 개념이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251번 여기는 조금 다릅니다. 앞에 있던 예문들하고. 우리는 are moving. 자, 엄밀히 말하면 현재 진행형이라고 하는 거네요. 그죠? 우리는 현재 옮기고 있어. 어디로? 새로운 집으로. 그런데 뭐가 나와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미래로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저기에 맞춰서 해석합니다. 그래서 얘는 무슨 뜻이야? 이사할 거야 라는 뜻이 됩니다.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대신해서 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포기한다. 이렇게 되죠. 포기한다. 여기서 끊어지겠습니다. Just before, 바로 전에, 직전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직전에. 뭐하기 직전에? 그들이 are about to achieve success. 성공을 성취하려고 하기 직전에. Be about to 원형 이렇게 쓰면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이고요. 얘는 원래는 얘를 꾸며주는 거고요. About는 전치사가 아니라 뭐뭐 하려 하는 이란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예요. 비행기, 예, 형용사죠. 그죠? 토론토로 가는 비행기는 is to take off, take off 할 것입니다. 언제? 30분 이내에 이륙할 것입니다. 그랬는데 요거를 책에서 보통 설명할 때 will take off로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요 to부정사의 용법이 뭐냐 가지고 이제 문제를 삼는데 기본적으로 주격 보어로 쓰이고 있고 주어랑 같지 않으니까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그런데 비동사 뒤에 놓여가지고 비행기가 출발할 거다라고 해서 주어의 동작을 설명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동사는 아닌데. 그래서 요거를 서술적인 용법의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그 중에서도 서술적인 용법, 요거는 나중에 한번 묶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거는 동사의 시제, 현재, 과거, 미래가 있다면 그러한 동사들은 누구랑 어울린다? 부사랑 같이 짝을 져서 어울린다. 그런데 안 맞는 것들이 있다. 특히 조심할 거 시간 조건, 부사절. 부사절 뭐 하는 거다? 동사 꾸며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절 중에서 시간과 관련된 거, 조건과 관련된 거, 그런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안 쓴다. 현재 시제 쓴다. 그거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현재만 써야 되는 경우, 습관 같은 거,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 같은 거, 이런 거 현재 시제로 쓴다. 자, 창조영어 김쌤이었습니다.